감각적인 순수미를 지향한 벤츠코리아의 더뉴 씨엘에스가 곧 출시됩니다. CLS 모델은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이 중국에 이어서 두 번째로 큰데요. 이에 벤츠 본사는 더뉴 씨엘에스를 내놓으면서 한국이 자체적으로 글로벌 광고를 제작하게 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정새미 기자가 전합니다.
벤츠가 곧 국내 시장에 내놓을 더뉴 씨엘에스의 광고 영상입니다. 한국인으로 보이는 커플이 저녁을 먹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. 더뉴 씨엘에스가 지나가자 여성은 자신보다 우아한 차량을 보지 못하도록 상대의 눈을 가립니다. 이 광고는 벤츠 코리아가 제작한 것으로 벤츠 본사가 더뉴 씨엘에스를 내놓으며 한국지사에 자체적으로 광고를 만들도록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Introducing the new C L S.
디미트리스 실라키스 벤츠코리아 대표는 올해 유월 기자간담회에서 이번 광고 제작이 한국 시장의 중요성이 반영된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.
Korea is a very important market for the C L S. In the four years that the C L S has been in the market, uh, in Korea, fourteen thousand units have been sold to Korean customers. And, uh, I must also say that, uh, last year in two thousand seventeen, Korean market was the second biggest market for C L S in the world.
실제로 CLS 모델의 경우 한국이 전 세계에서 중국 다음으로 많이 팔렸습니다. 일억 원을 호가하는 고가지만 지난해 국내에서만 이천삼백 대가량이 팔리는 등 판매량이 꾸준히 증가해왔습니다. 이에 곧 출시할 더뉴 씨엘에스에 대한 글로벌 본사의 기대감이 큰 상황입니다. 한편 이번에 제작된 광고는 국내뿐 아니라 일본 등 글로벌 시장에서 방영될 예정입니다. 벤츠코리아는 아직 구체적인 나라가 정해진 건 아니지만 전 세계에 방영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아시아경제TV 정새미입니다.